하실 건데
짤만 보고 있습니다.
어, 올리죠?
올리지오라고 오실 건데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해가지고
저
그렇구나.
이분은 한 달 전에 삼백 샷 울쎄라 하셨어요.
올리
이 하관 쪽으로
잘했네.
네.
효과 보고 계셔요.
근데 여기를 잘 됐는데 여기만 집중적으로 삼백 샷 울쎄라 했는데 여기가 약간 요즘 부은 듯하게 울퉁불퉁한 느낌?
음, 음. 울쎄라. 음.
그래서 다시 또 돈 쓰러 왔잖아요.
야, 어렵다. 근데 어려운 걸로 오셨네? 아, 어떡하지?
원장님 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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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요래야 되는데.
응, 어떡해요. 괜히 했다가 또 욕만 먹는 거 아니야.
그래서 저는 올리지오 하러 왔어요.
탄력을 좀 붙여주시고 싶다고
올려, 올리죠.
올리지오 하면
하셔가지고
원래 울쎄라 하시고 나면은 원래 고주파는 해주는 게 맞거든요.
어떨까 싶어요.
올리죠 하시는 건 괜찮은데.
음,
이분은 해보신 적 있어요?
처음 왔어요.
저는 여기, 여기만 했어요, 저기.
슈링크 같은 거 뭐 한 시월 달에 하셨다고 하세요.
슈링크. 어, 시월 달에.
시월 달?
네.
네.
아, 잠깐만.
이분은 올리지오를 해보셨고 이분은 안
아,
저는
해보셨어요. 거울
뭐, 어.
올리지오도 해봤어요, 작년에.
잡아보세요.
올리죠 해보셨고.
여기는 안 해봤어요. 제가 처음 데리고 왔어요.
예.
네.
근데 이분은 기본적으로 약간 처진 느낌이 드는데,
네.
네.
차라리 울쎄라를 저희 병원에서 한 백 샷 정도 하시는 게 나아요. 같은 돈이면은.
음.
처지신 게 먼저예요.
음,
슈-, 슈링크 하긴 하셨다고, 원래 슈링크 약해요. 그냥. 그 오십만 원밖에 안 해요. 울쎄라 하시는데.
그러면 이분은 올리지오보다 일단은 울쎄라를 먼저 하신 게 낫겠다.
어, 처진 게 먼저예요. 그러니까 올리지오 해가지고는 지금 제가 이렇게 한 이런 느낌은 안 나요. 이거는 울쎄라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그게 먼저인데.
백샷만 해서 되겠어요?
고강도로 할 거니까 백 샷이면 충분해요.
고강도, 고강도로 백샷.
백샷만, 예, 여기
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안 아파요?
라인. 네.
안 아파요. 저희 병원은 안 아픈 걸로 유명해요. 울쎄라 유명한 이유가 저희가 안 아파서 그래요.
음,
근데 울쎄라가 먼저예요. 퍼스트. 그 돈이 더 있으시면 그거 같이 하고 가시면 되긴 하는데 좀
백샷이 얼마라고?
오십오만 원.
오십만 원이면 일단 그거 해야 돼요.
우리 잘해야 이 속초 여자들 다 옵니다.
그러니까 제가 춘천에서는 엄청 진짜 많이 들어오시는데, 아, 그래서 제가 저 속초 자주 갔었는데 우리 겨울에.
아침에 식사도 못하고 출발하셔서 지금 오신 거래요.
저는 어떻게 할까요, 원장님?
올리지오 하시면 돼요, 고객님.
올리지오만 하면 돼요?
네, 울쎄라 하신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.
셀린은 뭐, 뭐 이거
어, 셀리뉴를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
음, 그래, 안 그래도 요즘 이벤트 하니까.
네, 이벤트하고 올리지오 가격에
음, 목주름, 어, 목주름 신경 쓰시면 보톡스도 괜찮아요.
보톡스요?
목보톡스요.
보톡스 한번 맞고 가시는 것도.
그래요? 얼마예요?
음, 그 십만 원이면 할 수 있어요.
어. 보톡스 맞으면 되게 아픈 거 아니에요?
안 아파요. 보톡스 안 아파. 뭐 해봐야 뭐 한 십 초면 끝날 텐데. 뭐. 아, 하다 끝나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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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끝났어? 뭐. 제가 손이 엄청나게 빠른 사람이라.
그것만 하면 되겠어요?
근데 원장님, 저, 저분이 눈 밑에 아이
음.
저는 올리지오를, 아이
올리지오를 원하시거든요. 그러니까
아,
올리지오를 생각하고 왔거든요.
셀리뉴보다 올리지오로 하시는 게.
아, 그럼 올리죠 하시죠.
네, 올리지오
음.
음, 아이.
아이, 아이 좀 섞어가지고.
들어가셔야 되니까.
음, 음.
네.
근데 저희 딸 지금 올 건데, 주차장, 지금 주차장 올라오는 길에.
한 구백 샷 하세요, 구백 샷. 올리죠 하실 거면. 어.
근데 걔 살이 빠져가지고, 여기가 이렇게 막 너무 이렇게 된 거야.
육백만? 음. 음.
팔자주름 있는 데가. 그 제가, 예.
얼굴 봐야죠, 제가. 음.